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 한 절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당일에 먼저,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르니라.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이 떠드는 소리는 어찌 됨이냐. 그 사람이 빨리 가서 엘리에게 말하니 그 사람이 엘리에게 말하되 나는 진중에서 나온 자라. 내가 오늘 진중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엘리가 이르되 내 아들아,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었더라. 아멘. 우리 같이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정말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뜻대로 된다고 해서 그것이 과연 좋은 것인지, 그리고 정말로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인지를 돌아보아 살펴보게 될 뿐입니다. 하나님, 삶의 모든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여서 내가 저주를 받은 것이거나 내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사람이 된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와 말씀으로 다시 한번 힘을 얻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님의 뜻을 향해서 달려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과 시간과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람을 허락해 주실 것을 믿으며 아버지 그것을 또한 붙잡고 소망하며 아버지 오늘 하루의 삶도 이겨낼 수 있도록, 견뎌낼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은 바로 직전의 상황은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궤를 자신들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한 장면, 그 장면이 나오고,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궤를 내가 가지고 왔으니 나는 승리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였으나 그와는 정반대로 승리와는 완전 거리가 먼 철저한 패배를 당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어지는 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그 전쟁의 결과를 알리는 한 베냐민 사람이 등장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르니라. 제가 주석을 찾다 보니까 재밌는 거는 어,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이 베냐민 사람이 사울 아니겠냐라고. 그래서 이제 사울이 좀 더 이렇게 왕권을 가지는 것에 있어서 좀 더 어, 정통성을 부여하고 내용의 연계성을 이렇게 부드럽게 하고자 하는 것 아니겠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것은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에게는 동의를 얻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름은, 이름은 나타나지 않은, 그러나 이 베냐민 사람, 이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왔는지가 훨씬 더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자기 옷을 찢고 머리에 재를 뿌리는 행위, 티끌을 덮어쓰는 행위는 극심한 고통의 상태를 외적으로 표현한 모습입니다. 이 베냐민 사람은 사실 정식으로 전쟁의 소식을 전하는 전령은 아닙니다. 그저 그 전쟁에 참여했던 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의 소식조차도 전할 수 없을 만큼, 전쟁의 결과의 소식을 정식으로 전할 수 없을 만큼 패배하였고 흩어진 비참한 상황이고, 이 베냐민 사람은 이 비극적인 소식을 자신의 온몸으로 표현하면서 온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함께 나눌 점은 이것입니다. 내가 회개하지 않으면 내 자녀 세대가 그 대가를 짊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회개하지 않으면 내 자녀 세대가 그 대가를 짊어진다는 것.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가르쳐 주시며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 구약의 율법은 매우 분명하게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저주를 받는다는 것과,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축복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축복과 저주가 당대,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로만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잘못한 것을 아들에게까지, 아버지가 잘한 것을 아들에게까지 대대로 이어지게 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축복일 때는 괜찮습니다. 이게 축복일 때는 괜찮습니다. 별다른 반발심이 없고 오히려 감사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잘 사는 것으로 나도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뿐만 아니라 내 자녀들까지 복을 받으니 여기에 대해 하나님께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을 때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을 때 나를 심판하는 것으로 끝을 내시지 왜 내 자녀에게까지 저주가 가게 하십니까? 그런 하나님이 어떻게 공평하고 자비로운 사랑의 하나님이십니까? 라고 어마어마한 반발심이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생각할 것이, 생각할 것이 그겁니다. 왜 하나님이 굳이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이것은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은 우리를 개개인으로도 보시지만 동시에 공동체, 하나의 몸, 한 몸으로도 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대표성의 원리를 성경에서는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잘못함으로 모든 사람이 대가를 받고 한 사람이 잘함으로 많은 이들이 축복을 받는 것. 대표적으로 아담의 죄악이 인류 모두의 죄악과 동일하게 취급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모든 인류의 구원과 연결이 됩니다. 의인 열 명만 있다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말씀하시고 정의를 외치고 진리를 말하는 자가 한 명만 있어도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히 개개인으로도 아시고 개개인으로 대해주시지만 동시에 우리를 공동체로서 한 몸으로 보시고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남편을 아내의 머리로, 부모를 자녀의 양육자로 보내셨기 때문에 남편의 잘못이 부모의 잘못이 가정의 잘못으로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이것입니다. 죄의 전염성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번 주일에 들었던 메시지 가운데 고운 가루에는 누룩과 꿀을 넣지 않는다고 소제에 대한 내용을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누룩의 전염성, 많은 경우 죄의 전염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누룩과 꿀을 넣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번 주에 말씀을 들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비의 죄를, 부모의 죄를 자녀가 답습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달리 말하면 부모의 죄가 부모의 죄 때문에 저주받는 것이라기보다는 부모에게 물려받은 죄의 습성 때문에 자녀 세대가 스스로 징계를 받게 되는 경우들 또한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저주를 할 때 아버지에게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저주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반대로 아버지의 그 믿음을 잘 이어받은 경우에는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까지 천대까지 복을 베푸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하고 엄밀하게 말해서 여러분, 오늘 본문을 살펴볼 때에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 머리에 티끌을, 재를 뿌려야 되는 사람은 여러분 누구입니까? 명확하게 엘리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스라엘의 제사장으로 있으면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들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사 절입니다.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여러분, 분명히 엘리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저주와 심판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엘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엘리가 해야 할 일은 정말로 하나님이 이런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고 그럴 자격이 되시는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믿고 있었다면 엘리가 할 일은 엘리 스스로 자기 옷을 찢고 자기 머리에 재를 뿌리고 자신이 회개를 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식이 죽는다는 말을 듣는데, 그것도 한날 한시에 죽는다는 말을 들었는데, 자신의 무기력한 삶으로 자기가 무기력하게 아들에 대해서, 그래서 아들들이 죄악으로 자라났는데 제사를 만홀히 여기고 회막문, 회막문에서 수종을 드는 여인과 불륜을 저지르는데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죠. 엘리가 정말로 정말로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라면. 그런데 엘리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옷을 찢지 않고 티끌을 머리에 뿌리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결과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자신의 자녀 세대에서 하나님의 저주가 그대로 일어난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이 내용이 수학 공식처럼 그대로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열왕기서를 읽다 보면 이스라엘의 왕들이 나오는데 그 왕들 가운데 아버지는 하나님께 칭찬을 받아도 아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왕의 계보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신기한 건 뭐냐면 그 손자는 다시 하나님께 칭찬받을 짓을 해서 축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 출애굽기 하나님의 말씀이 영 안 맞는 것 같고 수학 공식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냥 모두 각자의 믿음 같습니다. 네, 여러분, 분명한 것은 맞습니다. 구약의 역사에서 부모의 믿음으로 천국 가는 일 없습니다. 신약의 역사에서도 부모의 믿음으로 천국 가는 일 없습니다. 개개인의 믿음인 것이 맞기는 맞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믿음의 부모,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경외하는 부모 밑에서 자라는 아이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지도 모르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부모의 밑에서 자라는 아이 중에서 과연 누가 하나님의 구원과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역사를 누릴 확률이 높겠습니까? 누가 높겠습니까? 아이의 말씀과 상관없이 사는 부모와 어떻게든 그래도 말씀 앞에서 발버둥 치는 부모, 누가 확률이 높겠습니까? 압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부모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은 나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 공동체, 나아가서 우리 은좌교회 공동체, 더 나아가서 이 나라 이민족 공동체에 축복이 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단순하게 나 혼자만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에, 나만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반대로, 반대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지 않는다면 자녀 세대가 나의 신앙보다도 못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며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저주 가운데 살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돌아보지 않는다면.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저주 중에 가장 큰 저주는 말씀을 빼앗기는 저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었더라. 엘리에게 들리는 소식은 그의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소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엘리는 이스라엘의 사사이자 한 가정의 아비이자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들리는 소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패배하여 도망하였고 두 아들은 죽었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엘리의 모든 것이 완전히 무너졌음을 말합니다. 앞서 엘리는 그의 나이가 구십팔 세로 늙어서 육신의 힘도 쇠잔하였고 눈도 가리워졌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그에게 사사로서 자신이 대표하던 이스라엘이 패배하였습니다. 사사의 실패를 말합니다. 두 아들이 죽음으로써 가장의 실패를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궤가 빼앗김으로써 제사장의 실패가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엘리의 모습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자가 의도적으로 강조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십팔 절에 나오는데 무엇이냐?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 엘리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 표면적인 이유는 그가 나이가 많은데 몸까지 비대하였기 때문이라고 표면적인 이유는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예언이 사무엘상 이 장에서 말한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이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엘리와 그의 가정에서 떠난 것, 이것이 가장 큰 저주가 됨을 나타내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쉽게 말해서 쉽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육신이 연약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는 있습니다. 물론 매우 어렵고 괴롭겠지만 육신이 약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고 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리더십의 위치에 있지 않아도요, 예수님의 사랑을 고민하고 기도하고 어떻게든 실천해 보려고 하는 삶, 사회적인 리더십의 위치에 있지 않아도 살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역시 쉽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겠으나 가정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오히려 주님을 더 붙잡으며 살게 되는 수도 있습니다. 너무너무 당사자들은 괴롭겠지만 정말로 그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러나, 그러나 말씀이 없는 곳에서는 어떤 믿음도 어떤 회개도 어떤 간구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이 없는 곳에서는.
그래서 말씀이 없는 것이, 말씀을 빼앗기는 것이 가장 큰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탄이 우리에게 가장 자주, 가장 효과적으로 쓰는 전략이 무엇입니까? 끝만 바꾸는 것이죠. 동산나무의 모든 실과를 먹지 말라 하더냐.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의문을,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에 물음표를, 분명 사랑의 약속의 말씀인데, 자유와 감사의 말씀인데 내 안에서 이 말씀을 믿지 못하게, 나를 억압하고 괴롭히는 말씀으로 여기게, 그렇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사단이 가라지를 뿌림으로 내가 약속의 말씀을 순종하기보다는 약속의 말씀을 버리게 합니다. 내 배우자를 섬기는 일은 나와 배우자가 화목하게 되므로 모두에게 축복인데 이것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내 자녀가 학원을 가는 것보다, 당장 성적을 높이는 일보다 지금 이 시기에 예수님과 관계를 더 화목하게 하는 것이 평생의 축복임을 아는데 이를 망설이다가 시기를 놓치게 됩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기게 되는 일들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개개인을 만나 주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를 하나의 공동체로 묶어 우리를 하나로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옷을 찢고 티끌을 머리에 쓴다면 우리 자녀 세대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옷을 찢고 재를 머리에 쓰면서 어떻게든 말씀을 놓지 않으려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다면 말씀의 약속은 반드시 우리와 우리 자녀 세대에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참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버지와 아버지에게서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저주하리라. 그런데 여러분, 그 뒤에 나오는 축복의 말씀은 어떻게 됐습니까? 아버지와 아들에게로 천대까지 복을 베풀리라. 그럼 여러분, 천과 삼사를 비교하면 어느 게 더 큽니까? 당연히 압도적으로 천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어떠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무엇입니까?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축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옷을 찢고 티끌을 덮어쓰고 하나님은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돌아오기만 하면, 오기만 하면 천대까지 복을 베푸실 그런 계획과 준비를, 능력과 권세를 능히 가지신 분입니다. 그분이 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 우리가 정말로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으로 받아서 우리가 우리 당대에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 내가 세상과 똑같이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블레셋과 이스라엘을 찢어놓기 위해서 삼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블레셋과 갈등을 일으키고 그 갈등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더 이상 블레셋 아래서 화목하게 살 수 없는 것처럼 내가 혹시 내 자녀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르치고 있지 못하고 마음을 증거하고 있지 않은 것은 아닌가? 내가 내 배우자에게 혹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마음대로 내 배우자에게 뜻하고 전달하고 가르치고 있는 것은 아니지 않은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하며 간구한다며 저주는 삼사대지만 축복은 천대를 약속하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와 은혜의 역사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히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 나와 나의 가정으로, 그리고 나와 나의 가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우리 교회로, 우리 가정과 교회뿐만 아니라 나아가 이 나라와 이 민족에까지도 그렇게 축복이 흘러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고 함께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 가운데 오늘 이 새벽을 깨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참으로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바라시는 바가 무엇인지 아버지 하나님 개개인의 디테일한 그 내용들, 자세한 내용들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주의 말씀을 만홀히 여기지 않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겠다는 주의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는 것. 아버지, 그리하여서 내가 오늘 하루 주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어제까지 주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부분 회개합니다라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보고 점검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합니다. 혹여라도 혹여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범죄한 일이 있다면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간다면 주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성취한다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삶의 두려움 가운데에서 다시 한번 무릎에 힘을 얻고 아버지 하나님 팔에 힘을 얻어 아버지 하나님 무릎을 펴고 팔을 뻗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그 발걸음과 손짓들이 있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렇게 되므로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이 새벽에 간구하는 기도들이 결코 땅에 흩뿌려지지 않는구나, 그냥 사라지지 않는구나, 나의 기도 쌓이고 쌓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사가 되는구나, 아버지는 눈으로 본 바요 손으로 만져봐 될 수 있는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